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재판 청구권 49번부터 우리 AS 나가볼게요. 제 생각엔 두 번 더 찍으면, 이거 포함해서 두 번 찍으면 끝날 것 같아요. 이 포인트가 있습니다. 헌법이 피고인의 이제 반대신문권이 있긴 있는데 헌법에는 규정이 안 돼 있어요. 하지만 이제 형사소송법이라는 법률에서 이런 반대신문권을 포함해서 교호신문권 이렇게 서로 교차하면서 신문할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고 있다. 이것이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위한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은 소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피고인의 반대신문권이 헌법의 명문으로 규정이 되어 있느냐? 그러면 이제 틀린 지문인데 일단 이거는 맞습니다. 2번 국가보안법 위반죄로 구속기소된 청구인의 변호인이 청구인의 변론 준비를 위해 피청구인인 검사에게 수사기록 일체에 대한 열람 신청을 했죠. 그러면은 정당한 사유를 밝히지도 아니한 채 이를 전부 거부했다 이겁니다. 위헌 키워드를 잡을 수가 있겠네요. 이것은 너무 지나치다. 그래서 신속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랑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침해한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3번 상고심이 여러분들 대법원이에요. 대법원에서 무조건 재판을 받을 권리가 인정되는 것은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대법원 재판을 받을 권리가 포함이 된다고 볼 수 없습니다. 재판 청구권에. 그래서 모든 사건에 대해서 상고할 수 있게 할지 여부는 입법 재량의 문제입니다. 사실 1심이나 2심에서 끝나도 돼요. 왜냐하면은 사실 문제와 법률적인 문제에 대해서 법관한테 판단을 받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합헌 키워드가 볼 수 있는데 소액 사건이 다 합헌입니다. 소액 사건은 상고 이유 제한이 됩니다. 상고가 안 돼요. 그래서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맞는 질문. 4번 우리 사법보좌관 판례가 있네요. 사법보좌관 판례는 다 합헌이에요. 그래서 사법보좌관이 뭐 이의 신청을 하거나 독촉 절차에서 법원의 사무를 처리하는데 사법보좌관이 이제 법원직 공무원입니다. 일반 공무원이지만 그럼 법관에 의한 재판이 아닌 거 아니냐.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불복 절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법관에게 정식 재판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법보좌관들께서 하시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50번 문제 보겠습니다. 또 소액사건 나오죠. 그냥 합헌하면 돼요. 그래서 재판 청구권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한다고 볼 수 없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단어는 뭐였냐면 사실은 그 소송 기록에 의해서 청구가 이유 없이 명백할 때 변론 없이 청구를 기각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따질 필요 없이 소액사건 심판법 조항 다 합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이걸 지우고 여기를 칠해볼까? 이렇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2번 이해관계인에 대한 매각기일 결정의 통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이제 재판청구권 침해하지 않는 규정이니까 공부할 필요 없이 그냥 최신 판례예요.
그래서 재판 청구권 침해하는 판례 위주로 공부하시고 처음 보는 판례들은 합헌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다음에 3번은 간이기각제도 합헌입니다. 그 다음에 4번 우리가 이제 양형부당을 이유로 한 상고를 허용하는 것이 사형무기 또는 10년 이상의 징역이어야 됩니다. 원래 이제 여러분들 그 대법원 상고심은 그 유죄다 무죄다 이런 걸 따지는 것이지 내가 유죄인 건 인정하는데 형이 너무 세다 이런 걸 원래 원칙적으로 이제 상고를 못 하거든요. 근데 형이 너무 세다, 형이 사형 무기 10년 이상이다 하면은 또 예외적으로 중대한 사실오인이나 양형부당을 위해서 상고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은 헌법에 위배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2번으로 최신 판례 파트였다. 51번 이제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주의인데 여러분들 필요적 행정심판 전치주의에서 위헌인 판례가 지방세 부과 이의 절차, 얘가 이제 필요적 전신 절차인데 위헌인 판례죠. 나머지는 다 합헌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맞는 지문. 의제주류 판매업 취소 처분이네요. 2번 무혐의 불기소 처분으로 말미암아 보장된 재판 청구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하려면은 재판 절차 진술권이 보장되는 형사 피해자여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제 여러분들 이게 문제가 뭐냐면 검사님께서 그 피의자에게 불기소 처분을 내리면 이 사람은 좋습니다. 하지만 피해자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슬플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우리가 헌법소원을 하려고 하는데, 그럼 이제 재판 절차 진술권이 보장된 형사 피해자여야 되겠죠. 3번 그 검사의 불기소 처분에 대해서 기소 처분을 기하는 취지에서 헌법소원을 제기할 수 있는 자는 위에처럼 원칙적으로 헌법상 재판진술권 주체인 형사 피해자이지만 돌아가실 수가 있거든요. 피해자가. 이런 경우에는 피해자의 가족들도 그러니까 직접적인 피해자뿐만 아니라 이런 개념에 의존해서 결정해야 될 필요는 없고 가족 이런 분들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4번은 조문을 물어봤는데요. 사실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규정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틀린 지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헌법 조문을 물어본다라는 것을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어쨌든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형사보상 청구권. 자, 외형상 형식성으로는 무죄 재판이 아니에요. 유죄인 거죠. 유죄다. 여러분들 유죄인 경우에도 초과구금이 발생할 수 있다 그랬죠. 이런 경우에는 형사보상 청구권 인정해야 된다라는 판례가 되겠습니다. 2번 그냥 조문이에요. 사형집행에 대한 보상을 할 때는 3천만 원 이내에 모든 사정을 고려해서 우리가 타당하다고 인정하는 금액을 보상하며 재산상의 손실액이 인정됐을 때는 손실액도 보상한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무죄 판결이 확정된 피고인에게 그 구금된 세월을 보상해 주는 게 아니라 변호인 보수 이런 걸 소송 비용을 보상해 주는 권리가 있거든요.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형사 비용 보상 청구권이라고 불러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형사보상 청구권과는 서로 다릅니다. 얘는 이제 헌법상 기본권이 되고 얘는 법률상의 권리에 불과해요. 그래서 헌법적인 차원이라고 볼 수 없고 여러 가지를 따지는 법률상의 권리에 불과하다. 1번 일단 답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4번인데 이게 1번 지문이랑 연결이 됐어요. 1번 지문. 좀 여기 밑에 있는 그림으로 이해시켜 줄게요. 여러분들 이렇게 좀 길게 그은 다음에 원래 이제 뭐가 있었냐면 일반 형법이 있었고 그 다음에 특별형법도 있었어요. 같이 있었습니다. 얘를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할까? 그럼 이제 A는 7년 이하라고 할까? 그 다음에 B는 3년 이하라고 할까? 어떤 이제 갑이라는 사람이 범죄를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A로 기소가 된 겁니다. 특별형법으로 기소가 됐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A라는 형벌로 기소가 된 다음에 A로 유죄까지 받았거든요. 문제가 뭐냐면은 이 A 조항이 위헌 결정됐어. 그러면 이렇게 소급해가지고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 유죄 재판은 재심 사유가 됩니다. 그래서 또 검은색으로 칠해보면 재심을 했어. 근데 또 유죄가 된다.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이 사람이 유죄를 받았을 때 7년형을 이제 확정이 돼가지고 5년 정도 이제 살았다 이거예요. 집행이 됐어. 근데 여러분들 이 사람이 특별형법으로 유죄가 된 게 특별형법 A 조항이 위헌이 됐으니까 재심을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유죄를 또 받아. <laughs> 근데 여러분들 뭘로 유죄를 받았겠어요? B라는 일반 형법 조항으로 유죄를 받았겠죠. 자, 문제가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은 여러분들 몇 년을 살았죠? 이미 5년을 살았죠. 근데 봐라. B로 여러분들 유죄 판결이 됐었을 때 최대 몇 년이에요? 3년이죠. 그러면 이 사람은 몇 년의 초과 구금이 생긴 거예요? 2년의 초과 구금이 생긴 거죠. 이거예요. 봐보세요. 원판결의 근거가 된 가중처벌 규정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 위헌 결정이 있었어요. 이게 이겁니다. 이렇게. 요거죠, 요거. 공소장의 교환적 변경을 통해 위헌 결정된 가중처벌보다 법정형의 가벼운 처벌 규정으로 또 유죄가 됐어요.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이 상황입니다. 그래서 초과해서 집행된 부분이 있다 이거예요. 이것도 형사보상 청구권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1번 지문에서 무죄가 아닌데 어떻게 유죄인데 초과구금이 있을 수 있지? 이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외형상 형식상으로 무죄 재판이 없어도 형사보상 청구권 인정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인정하지 않은 게 평등권을 침해하는 판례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딱 봐도 그 뭐라 해야 될까, 위헌 키워드 치기 어렵죠. 그래서 일단 이런 판례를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청구권적 기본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국가배상 청구권 이런 건데요. 우리가 국회의원이 법을 만드는 행위죠. 국회의원이 법 만드는 게 뭐 잘못됐어요? 아니죠. 그래서 헌법이 문헌에 명백히 위반됨에도 굳이 당에 입법을 했던 이상한 경우가 아닌 한 국회의원이 법 만든 건 당연하죠. 위법행위에 바로 해당한다고 볼 수 없다. 맞는 지문이 되겠고요. 국가배상법과 그 다음에 범죄 피해자, 줄임말 쓰려고 그랬는데 써버렸네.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은 명문으로 상호보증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됐고요. 3번 구조 대상 범죄 피해를 받은 사람 또는 유족과 가해자 사이 관계 사정을 고려해서 구조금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하는 것이 사회통념에 위배된다고 인정된다. <laughs> 지급하지 아니할 수 있답니다. 나쁜 사람들. 그래서 이런 조문들 조심하시고요. 4번 구조 대상 범죄 피해를 받은 사람이나 유족이 해당 구조 대상 범죄 피해를 원인으로 해서 다른 급여를 받을 수 있으면 굳이 범죄 피해자 구조 청구권 인정하지 않아도 된다. 가해자가 주는 게 여러분들 돈 맞겠죠. 원칙입니다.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보죠. 여러분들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 약간 꼼수라고 해야 될까? 스킬이 하나 있는데 이거 이제 출제위원님들이 모르셔야 되는데 그 노동부 장관께서 평균 임금을 고시를 해야 돼요. 아, 최저임금을 환산하려면 이제 각 여러 가지 직업의 평균 임금이 있어야 되죠. 이거를 고시하지 않은 부작위가 있었어요. 이러니까 최저임금을 산정하기 어려운 거예요. 이게 위헌인 판례고 나머지는 다 펀이에요. 봐봐, 이런 거 따질 필요도 없어. 그래서 해당 인간다운 생활의 권리 침해한다? 무조건 틀린 거예요. 이렇게 저도 풀어요, 진짜로. 그 다음에 이것도 유족 연금 수급권 인간다운 생활의 권리 침해한다고 볼 수 없다. 오케이. 침해한다고 볼 수 없다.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다? 오케이. 속는 것 같지만 이게 진짜 맞는 객관식 스킬입니다. 그 다음에 사회보장 수급권은 개인에게 직접 주어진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한번 브레이크가 걸렸는데 우리가 헌법에서 바로 국민에게 영향을 줄 수 있는 규정이 아닙니다. 사회보장 수급권은 법률이라는 것이 한번 만들어져야지 국민에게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개인에게 직접 주어지는 이게 아니에요. 기본권인 건 맞습니다. 그래서 법률에 의해서 구체화가 필요하다 뭐 이런 단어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한 개 틀렸고 그 다음에 두 개 틀렸으니까 두 개를 답으로 골라내면 될 것 같아요. 적절하지 않은 것을 골라야 되니까. 좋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다음 시간에 마지막으로 끝낼 거예요. 그래서 설 전에 끝내서 올릴 수가 있겠네요. 공부 열심히 하시고 얼마 안 남았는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고맙습니다.